교정 주의사항. 교정 시 뼛속에서 치아가 이동되기 때문에 이가 흔들리는 느낌이 들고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장치를 하거나 새로운 철사로 교환되면 이, 삼 일간은 교정 힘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고 입술, 볼, 혀 등이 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정상적인 반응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참기 힘들 경우 진통제를 복용하거나 미지근한 소금물로 양치를 하면 완화됩니다. 개인차가 있으며 삼 일에서 칠 일간 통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교정장치가 입술이나 볼에 닿아 아플 때에는 왁스를 장치 부위에 붙이면 됩니다. 철사가 빠져서 입안을 찌르는 경우에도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딱딱한 음식을 드시거나 이동하는 힘이 강해 장치가 탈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화 주시고 내원하시면 다시 부착해드리며 내원하실 때 떨어진 장치를 반드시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교정 기간 중 치아의 맨 뒤쪽 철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치아가 움직이면 철사가 뒤쪽으로 밀릴 경우 전화 주시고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교정을 하게 되면 치아가 움직이는 힘이 강해 통증이 심할 수 있으니 부드러운 것부터 천천히 드시고 조금씩 드시는 식사법에 익숙해지시는 편이 좋습니다. 앞니를 사용해서 뜯거나 베어 먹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가능한 음식. 한입 크기이고 잘은 딱딱하지 않은 음식으로 과일, 죽, 찜, 탕, 국, 요거트 등. 피해야 할 음식. 얼음, 바게트, 깍두기, 땅콩 등 딱딱한 음식. 엿, 건어물, 카라멜, 껌 등 치아에 달라붙거나 끼이는 음식. 초콜릿, 사탕, 옥수수, 팝콘 등 당분이 많은 음식. 과일, 빵, 과자, 총각김치 등 커다란 음식. 교정 시 가장 중요한 점이 관리입니다. 평소보다 두세 배 신경을 써야 합니다. 교정용 칫솔과 치간 칫솔을 활용해 올바른 잇솔질을 하셔야 합니다. 올바른 관리가 안 될 경우 치아 우식증, 잇몸 염증 등이 생기게 되고 치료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하거나 교정 후에도 치주, 충치 치료를 따로 받으셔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